갑니다. 떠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리노. 컴퓨터 새끼가 나를 반했어.
제가 가장 아끼는 기린한테 돌아오셨군요.
아니 이게 뭐야. 나는 리노를 하고 싶은데 노즈를 시켜놨어.
할 준비는 되셨나요?
아, 뭘 방송 천재야. 오케이, 좋은데? 더 빨리 하라고? 야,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내가 뺑뺑이를 돌릴 때 여러분이 도네이션으로 리노 해주세요 했으면 뺑뺑이 돌리다 말고 했겠지. 그럼 시간이 단축됐겠지. 그럼 리노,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얘가 토큰이 있기 때문에 렙업한 다음에 잠그고 다음 턴에 요거 팔고 두 개 사고 그 다음 턴에 해도 되거든? 근데 얘가 기물이 너무 구려. 저거 나중에 후반 가도 좋으니까 쓸만한데 지금 초반에는 준내 뚜까 맞아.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요새 센 애들 얼마나 많은데. 요새 진짜 초반 깡패들 얼마나 많은데 저런 거 고르고 있다가 두 달만 젊었어도 가능했다고? 지금도 가능하거든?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거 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살 거야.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토큰이냐 요거냐인데, 그래서 요게 괜찮을 것 같거든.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오, 나쁘지 않은데? 전통의 용야머리인데?
근데 솔직히 저거 보면 누구나 배 약할 거 아는데 저렇게 트리플로 나오면 대가리 깨져도 하고 싶은 게 킹지상정 아닐까. 크크크크.
그건 맞지. 이거 내가 배치 잘했으면 이기는 건데.
그렇게 잘 아는 양반이 어찌 으깨기에서는 우승을 못하는지 참 의문임. 저번 2등은 야수 밴 안당해서 그런 거임.
저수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뭐래. 요거 살까? reroll 돌려서 느조스 같은 거 살까? 얘네도 괜찮거든? 근데 한 장 살 건데 두 장이면은 이거 살 텐데 한 장이면 reroll해서 좋은 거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렇지. 차라리 얘가 낫지. 자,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갑자기 신드라고사가 구울이 딱 있다. 얜 방풀이야. 어? 구울 살 수도 있지도 않아요? 살 수 있지만 방풀이야. 방송 안 보는데요? 그래도 방풀이야. 아이, 클린 플레이어네. 이걸 내가 뭐 줘야 되는데. 아니, 무승부까지만 해도 내가 이해할 수 있는데 방풀이네. 구울 안 나와서 이거 샀네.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렙업 reroll을 할 수 있죠, 얘는? 시림빛? 아, 미친. 야, 갑자기 멀록덱 가고 있는데? 19%. 왜 내가 지냐, 이거를?
이래서 지는 거야. 느조스 때문에 진 거죠, 이거? 그리고 요그사론이었네. 괜찮아. 너 나중에 보자. 나 멀록덱 완성하면 그때 보자. 넌 뒤졌다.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한시 요그사론 vs 플러글.
페어도 좋은데 사실 이거 페어 맞추는 게 더 좋은 게 only 멀록이 아니라 페어 맞춰놓고 그 황카 5성 만들어서 하는 게 좋거든. 아, 근데 페어가 벌써 2 페어인데 3 페어까지? 3 페어고 두 번 돌리면 하나는 나오겠지? 두 번에 다음에 한 번까지 하면 3 페어 중에 하나 맞춰지겠지? 4 페어? 자, 1 pair, 2 pair, 3 pair를 요걸로 맞추자, 요걸로 맞추자인데 멀록. 어차피 나는 최종 테크를 멀록으로 탈 거니까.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1 pair, 2 pair, 3 pair. 정의로운 수호자 두 장을, 아, 한 장까지 쓸 수 있어. 저거를 두 장을 산다고? 그래. 넌 인정이다. 황카를 맞추겠지. 남이 준 거라고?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
야, 이거 대깨머리야. 아, 대깨머리야. 아, 몰라. 이건 대깨머리 맞아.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둡죠.
아, 좋아, 좋아. 아, 이겼어, 이겼어. 8대 거의 한 9대1 정도인데 요 정도 상태에서 저렇게 대포를 먼저 잡아버리면 질 수가 없지. 좋아. 자, 이제 페어 풀고 브란만 찾자. 브란이 아니면 왕 무가옥이라도 찾자.
소질이 있으시군요.
요런 거에 눈독 쓰지 마. 구데기야. 아, 잠깐만. 나 이제 이거 페어 풀리면 얘네 어떡하지? 아, 이제 페어 풀릴 것 같은데. 미리 고용해 놓을까? 하지마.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자, 이걸 안 낸 이유는 여기서 브란 찾으면 그때 낼라고.
좋아. 시림빛 멀록 바다사냥꾼. 이거 살 거야 이제. 한 번 더. 한 번은 나오자. 야, 세 번 발견인데. 그렇지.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거 사놓고 싶다 진짜. 근데 이래놓고 다음 턴 렙업하지. 지금 황금 4개거든요? <laughs> 아, 그니까 멀록이 가다가 약해질 때가 있어. 그러면은 저 황금 애호가가 매턴 88 버프를 받기 때문에 그냥 나는 편하게 reroll을 돌릴 수가 있어. 중간에 넘어가는 용도로 너무 좋아. 지난번에 완성 멀록에다가 이거 넣어놨던 황금 애호가 넣어놨더니 얘 막 150, 150까지 키웠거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요거 파는 게 좋아요. 이게 세거든 지금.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지금 테크 잘 타고 있어요. 질 수가 없지. 99점. 얘가 지금 엄청 너무 세요.
연습 안 한 신정민, 개고른 철면수심. 이건 인정이죠.
아, 저건 인정이지. 연습 안 한 신정민도 인정이지. 고민하는 건 그때 경기 시작할 때 1등 선언문을 하고 할까 말까 고민 중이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잠 봅시다. 99.9%. 제일 센 거 가져갔어. 4명이 죽었죠? 멀록 다 죽었죠?
소질이 있으시군요.
나만이 오롯이 멀록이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쌍난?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쌍난 할만한데? 용족이고 멀록이면 스탯 싸움 되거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에어가 사고요.
이러면은 에오가나 불안 황카 푸는 거만이 정답이야. 그리고 지금은 고작해야 11턴인데 봐봐, 이런 애들. 그러니까 용족이 멀록을 이기려면 요렇게 가. 요렇게 가는데 그런 애들을 스탯으로 이겨야 돼. 싸움 구도는 나쁘지 않거든요. 얘만 좀 조심하면 되는데. 아, 못 싸우네. 여기 미래는 우리가 밝은데 그 미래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다. 멀록한테 이기는 거의 유일한 그림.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요걸 팔더라도 요건 사야죠. 용족. 이렇게 온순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이거다. 아, 이렇게 이겼고요. 나도 이제 첨보가 생겼기 때문에 아까 나디나 만나도 충분히 할만해요. 스탯 잘 올라가서. 아까는 독성 첨보 하나도 없을 때고 둘 다 있으면 최고지만 하나만 장착해도 나도 나디나 따윈 이길 수 있죠. 그러면 상대가 구울다리를 하나 더 내야 되거든. 그러니까 구울까지 쓰고 자기도 스탯 올리고 그 나디나를 쓰면 질 수도 있는데 에오가 안 쳐낸 이유가 있냐고요? 세니까. 웬만한 첨보 독성보다 스탯 좋은 게 더 세거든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얘가 지금 42, 40이잖아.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그러니까 쓱 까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야수면은 잠깐만, 야수면은 이거 잽 치는 것도 좋은데, 근데 온순매로 독성 찾으면 되니까 먼저 보자. 도발, 공격력. 아, 토큰 찾아가지고 첨보다 벗길 걸 그랬나? 아, 얘가 토키한테 이겼네. 그렇다는 얘기 이제 앵무린이거든.
아, 야수deck이면 식물이 안 좋은데 또 용덱한테는 또 좋으니까. 이거는 지금 요거를 팔고 어차피 황금불은 안 될 것 같으니까 맥스날 용병으로 씁시다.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97%. Yes. 앵무린 상대로는 잽이 쥐약이죠. 근데 97대 4 정도면 상대가 선빵 쳐도 이겼다는 얘기야. 아, 못 보냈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렇게 끊기냐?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독성몰로 걸렀다. 너무 온수매모 보고 있었나봐. 순간적으로 놓쳤다. 애호가는 황카가 아니면 의미가 없고, 지금 사놓는 건데 지금 사놓고 이걸로 가기에는 얘가 너무 약하거든? 사놓을 걸 그랬나? 아니. 저 이기죠? 아까는 얘만 첨보가 있었고 난 첨보가 없을 때라 상대가 비등비등하게 싸운 건데, 이제는 이렇게 잽으로 중간에 끌어버리면 이거 이기죠. 상대가 구울까지 써야 돼. 구울 선빵 치면서 벗기고 자기 거 해야 되는데 미안하지만 다음은 없다. 아, 이거 잡았으면 또 사네. 딜이 부족해, 멀록덱이 단점. 근데 나 이거 더미 만나고 둘이 자강두천에서 한 명 죽겠지? 그 전에 나는 온순매 찾아놓으면 돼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 나도 이거 쓰니까 구울 쓰지 마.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독성이 나온다고 믿자. 그래, 세 번 썼으면 나와야지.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끝났어요 이제. 이제 제 완성형이고 요거 팔면서 버프 돌리면 되고. 6666.
매턴 88 버프는 어마어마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카 상성이 있어. 얘를 이길 수 있는 건 그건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자, 이거는 이거를 돌리고 안 하는 게 혹시나 도발 나오면 튼튼 도발 바를 수 있으니까. 야수죠. 독성 첨보. 아, 이거 밀리는데? 이거는 그냥 이거 쓸게요. 왜냐면 이거 쓰면은 차례 밀려가지고 괜히 앵무턴 더 돌아올 수 있어. 도발.
전장 진짜 잘한다. 내가 알던 철면수심이 맞냐?
요것도 쓰자.
맞다. 승가가 웅장해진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웅장해졌어.
내 방패는 아르거스.
이것도 쓸까?
얼어붙은 바람이 나를 인도한다.
어차피 근데 수박 서버는 아무 의미가 없어서 기스도 안 나서.
괜찮게 흘러가고 있군요.
아까 결정적으로 이러면 첨보 쓰는 게 좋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뭐 reroll 자리 비우는 거보다는
안전제한 작동 정지. 수박 서보 가동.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그냥 앞에 얘네 나가지고 골드린 잡는 것도 괜찮아. 앞에 이제는 도발 세워놨겠지. 쟤도 바보가 아니니까. 불사조가 부활하고 싶지만 독성이 발렸음. 그리고 황금애호가가 훨씬 세. 오, 개아포. 뱀. 요렇게 이지. 내 이름 부르지마.